오늘은 쌤이 <laughs> 경상도 사람만 풀 수 있는 암호문을 갖고 왔어요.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. 이해되세요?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? 자, 쌤이 경상도 사람이잖아. 저 밑에 저 마산 출신 아이가. 그래갖고 여러분들한테 경상도 사투리 이 암호문을 한번 읽어보려고요. 읽어볼 테니까 한번 들어봐봐. 야, 문디 가스나야 만다고 질질 짜면서 방구석에 세리 공기가 있노? 야, 니가 극하이 가가 극하지. 니가 안 극하면 가가 만다고 극하끼고. 금마 끌베 같은데 앵가예라 니 속만 디비진다 아이가. 우짜든 간에 단디 정리하고 그런 것만 제끼뿌고 이자뿌라 영 파이다. 금마 아이라도 까리하고 혼빵 가는 아들 천지 빼까리다. 고다코색쌤이 고다코싹쌤이 추적거려 그게 뭐고 긁으치게 시리. 내한테 함 잡히봐라 고마 세리 막 궁방디를 쿡착 불라. 아마 좀 임마 고마 질질 짜라 앵가이 했으니까네. 사실 이 정도로 쓰진 않지만 어쨌거나 이거 다 경상도 발음 맞아요. 쌤 중간중간에 막 쓰는 거 많잖아. 수업 시간에 막 단디 뭐 이런 것도 많이 쓰고 그치? 근데 뭐 중간에 뭐 이상한 내용이 있기는 해요. 고다코삭쌤 이런 거 처음 들어보긴 했어. 그래도 좀 생소하시죠? 이 경상도는 이 경상도 억양의 이 특유의 그게 있잖아. 그치? 여러분들 시험 공부하고 있는데 쌤이 갑자기 생뚱맞게 경상도 얘기. 여러분들에게 하나의 즐거움을 드리기 위하여 쌤이 이렇게 어쨌거나 whatever. 자, 우리 친구들 열공 모드 하시고요. 우리는 또 선생님과 하이에서 열심히 만나면서 여러분들 고민과 그리고 힘든 일 있으면 그리고 <laughs> 여러분들 뭐 필요한 거 있으시면 그리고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이벤트 참여하시고 그리고 없어 이제. 자, <laughs> 우리 친구들 강의 열공하시고요. 이벤트 참여하시고요. 우리는 강의에서 만날게요. 안녕!